흑염소탕의 결정판! 진짜 백 퍼센트 흑염소탕! 흑염소 고기의 양, 이건 진짜 압도적이다!
그 비싼 흑염소 고기양이 이건 뭐 어마어마합니다.
맛이 끝내줘요. 여성분들도 진짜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
흑염소가 여자들한테 진짜 좋대잖아요. 나는 다른 것보다 흑염소탕이 최고!
진하게 우린 국물에 전통 원료로 흑염소 고기의 잡내를 잡고 흑염소 살코기를 왕창왕창 넣었습니다. 오직 선수매 대량 직구매로만 가능했던 기적 폭풍가 이 인분씩 네 팩, 총 팔 인분을 다 믿기지 않는 가격 육만 구천구백 원, 한 달 이만 삼천삼백 원, 팔 인분에 팔 인분 더, 총 십육 인분 오천 원 할인 찬스까지.
진짜 백 퍼센트 흑염소가 아니라면
구입가의 열 배 보상해드린대요.
얼마나 자신 있으면 대박이야.
지리산 흑염소 보양탕
백 퍼센트 흑염소만 넣었는데 이 가격은 기적! 백 퍼센트 흑염소 아니라면 구입가 열 배 보상!
백 퍼센트 흑염소니까
지리산 흑염소 보양탕
많이 많이 드시고
만수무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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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름 보양식은 역시 지리산 흑염소 보양탕! 지금 빨리 드셔보세요.